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일단 나는 목이 마르니까 물부터 마시는
꼭 딴짓해.
고기 지금,
우, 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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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기.
지금 지금 다른 거 설마
맞아.
설마
왜?
알았어.
찍었다. 지훈이 먹는다.
살짝 탔다.
괜찮아. 이게 숯이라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는 거야? 새우도 있고. 새우 좀 뒤집어봐. 오, 오, 빨간색. 맛있겠다.
그냥 깻잎부터 먹을게요.
네.
이 정도짜리 깻잎을
선생님은 그냥 먹을게요. 이 안 돼? 안 돼.
자, 먹어봐.
자, 이거 떼고
음,
응,
다가 젓가락으로
이 정도 먹었어.
밥을 이 정도 싸고, 음, 잠깐만.
응,
아이씨, 이 정도?
응.
예, 작, 적으면 더 넣으셔도 엄마.
됐어, 그만.
음, 이 정도만 더 해드리겠습니다.
너무 많이 하면 안 되는데. 응. 그리고 고기.
고기 안 탄 거 같은데?
다음은 고기.
오, 맛있겠다. 고기.
고기 넣어놓고, 쌈장은 기본 중에 기본.
응, 올리고. 쌈장. 음,
이거를
이렇게 하고 싸주세요.
한 번, 두 번,
음, 음.
여기까지 꼬타리에다가
아,
여기까지 넣고,
아.
아,
맛이 어떤가요? 짱! 자, 서우도 어떻게 싸셨나요?
이렇게 썼는데요.
네, 드셔보세요.
일단 고기를 쌌어요.
네,
자꾸 쌈이 튀어나오네요.
괜찮아요.
서우 맛 어때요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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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딱 그, 그냥 그 밥이니까.
응. 이거 다 큰 거 같은데?
아니야.
짱입니다요.
이거 너무 다 커.
음, 조금. 음, 이거 놓게, 이거.
이거,
음. 와, 맛있겠다.
응. 아, 고기님 등장하셨군요.
고기님이, 네, 호호 불고.
뜨거우니까요? 눌러주시고
그냥 와, 그냥.
간장을 자,
진짜 또 만들었으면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음, 괜찮아요.
한번 싸볼까?
너무 큰데.
그나마 이게 적당한 크기예요.
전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왠지 크다.
그래, 크다니까.
봐봐, 주먹만 해. 내 주먹만 해. 내 주먹만 해.
너무 크게. 쌈을 너무 크게.
야, 넣어봐.
내, 내, 내 주먹만 한 거.
입에 넣어.
어, 음.
<gasps> 괜찮아.
야! 으아!
껍질만, 껍질에 그거 한 거니까 속은 괜찮아. 따로 놔둬. 내 그릇, 여기 숟가락 있는데.
이게 너 거냐?
아, 어, 이게 내 거.
그냥 먹어. 괜찮아.
<gasps> 최고. 와, 크다.
그냥 먹어도 돼.
그거 크기에
이번엔 새우. 그렇게 일렬로 놔야 되나요?
그래.
<laughs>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놓으면 안 돼?
일단
오, 어떤가요, 맛이?
맛있다.
맛있어요? 크게 액션 좀 해주세요. <laughs> 최고로 좋은 액션. 버섯 있는데 버섯도 구울 거야?
음.
눌러붙을 것 같아?
아니,
팽이버섯이네. 쬐끄만 거.
늦었어.
괜찮다? 미안해.
와, 다 먹었다. 아빠,
왜?
쌈 내 주먹만 한 거 먹었어요, 아빠.
대단하다.
와, 진짜. 봐봐. 먹는데 시련이야. 봐봐. 아니, 그 먹는 게 시련이 아니라 먹을 때 계속 물이, 물방울이 흘려서 이렇게 됐어.
오,
이번엔 난 젓갈 싸먹어.
야, 얼큰했다.
다 굽고 먹으려고?
응.
고기만?
어? 어디 구워졌잖아. 물 올려놓고.
얼마나 안 갑니까?
이 정도가 네, 제 주먹만한데요.
먹을 수 있겠어요? 먹어봐요.
저 백 퍼센트 토한다. 어?
<gasps> 우와, 짜. 와.
이번에 엄마가 싸줘.
아예 엄마 못 사.
아싸, 줘.
밥 안 먹어, 지훈이?
나, 나, 나 그 주먹만 한 거 먹고, 다음에 엄마가 싸주는 거 먹으려고. 이번에 아빠!
응.
어, 졸려 말할 수 없다.
새우.
엄마,
새우를 까보도록, 이번에 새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,
저 새우의 살은
응.
응.
엄청 맛있다고 소문난 그죠?
제가 제 주먹만한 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시죠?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껍질을 까고
일단은 아가 한번 엄청 어렵게 짠 거야.
계속 껍질을 깝니다.
한번 좀
자, 오, 새우 배달 왔습니다. 자, 그렇다는 뜻은 아빠가 새우를 굽고 있다는 뜻이죠.
쌈을 이거 앞으로 했어.
하지만 새우를 까는 게 먼저니까 까보도록 까는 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거 하는 싸는 걸 내고
오, 다 깠습니다.
쌈장이 두 개가 있지. 쌈장이 두 개가 있지.
아, 다리.
그러면 밥을 위, 위 하고 고기 위, 위
응.
짠.
하고
짜잔.
응. 지그재그로 놔. 하나는 여기, 하나는 여기. 뜨거운 물을.
또 주먹만.
아니, 줄으면 안 돼. 이거 뭐 해야 돼.
그거 무슨 만두냐?
만두만
너무 큰 거밖에 없어.
뿌리네.
싸보자.
하나, 둘, 셋.
우와.
라면
라면.
내 젓가락으로 해야지.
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이걸 집게로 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먹어. 입 댔잖아.
이거 기름 잔뜩인데?
음, 괜찮아. 어차피 기름 덩어리인데.
어우, 불었다.
우와.
너무 불었다.
라면이 불어야 제맛이지.
지훈아, 나와. 물 꺼줘.
이거 꺼줘.
너 라면 안 먹을 거지?
됐잖아. 왜 그래.
티비 보고 있어.
우와.
잠깐만요.
자, 새우도. 지훈, 서우도 라면 먹을 거야?
지훈이, 지훈이.
아니, 안 먹는데.
어, 야, 먹어.
야.
그래서 내가
지훈, 아, 지훈이 거 떠, 떠줘.
떨어, 떠줬잖아, 지훈이 거야, 이거.
그래서 내가 그냥 티비 보라고 했어.
지훈아, 라면 먹어봐.
자, 이번엔 맛있게 제대로 한 컷으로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 라면이 불어가지고 제대로 나, 날지 모르겠어, 맛이.
맛있다.
새우도 먹어봐.
응?
어떤가요? 맛있나요?
껍질을 하나 안 벗겼나?
미안해요.
음,
어때요? 맛있어요?
음.
오빠는 어때, 라면? 불었어?
많이 불었어.
많이 불었어? 괜찮아.
맛있으면 됐지만.
그러니까.
음! 그 다음에
음, 잘 먹네요.
음. 음!
맛있나요?
아까 따따따따따따따.
조심하세요.
우와, 맛있다. 이렇게 시... 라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. 원! 면부터 먹는다. 투! 이렇게 국물과 같이 먹는다.
국물과 같이 먹는 거.
쓰리! 가족과 함께 먹는다.
최고.
이게 바로 라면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.
끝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